이천이십오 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프리미엄 반신욕조. 벨리바스 프리미엄 반신욕조는 이제 여러분의 욕실에서 편안함과 힐링을 제공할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이 제품은 탁월한 공간 활용도를 자랑하며 백 센티미터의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키가 큰 분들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삼십 분 이상의 반신욕에도 편안함을 느낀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특히 덮개가 포함되어 있어 욕조 사용 중 책을 읽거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으며 물빠짐 구조도 효율적이어서 관리가 용이합니다. 그뿐만 아니라 물 절약 효과까지 갖춘 이 제품은 건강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효과를 경험한 사용자들이 많습니다. 전반적으로 벨리바스 프리미엄 반신욕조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사치와 힐링을 더해줄 것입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밴프 접이식 반신욕조 특대는 집에서 스파 같은 경험을 선사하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특히 블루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까지 고려했습니다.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의 온도, 유지력에 감탄하며 덮개 덕분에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극찬합니다. 무엇보다 성인 남성도 넉넉히 사용할 수 있는 크기 덕분에 다양한 체형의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. 청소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그만큼 쾌적한 반신욕을 즐길 수 있으니 장점이 더 부각됩니다. 사용 후에는 쉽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일상 속 피로를 날리고 싶다면 밴프 접이식 반신욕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리빙하잎 이동식 프리미엄 아크릴 욕조는 가정에서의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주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이 욕조는 디자인이 세련되고 사용하기에도 아주 편리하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이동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세척 후 물을 담아봤을 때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는 후기와 함께 가성비가 뛰어나고 품질도 우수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사용 후에는 관리만 잘해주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. 욕실 배수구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이 욕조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확 바꿔보세요.